이번에는 네이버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서울입니다. 중국의 수도나 일본, 싱가포르, 필리핀, 인도의 수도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크롬을 실행을 해서 네이버로 접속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수도를 조회하시려면 중국 수도 이렇게 간략히만 입력하셔도 조회를 하실 수 있습니다. 수도 베이징으로 나오네요. 중국, 그 다음에 일본, 도쿄로 나오고요. 싱가포르, 싱가포르는 싱가포르네요. 그다음 필리핀, 마닐라, 인도, 뉴델리, 영국, 런던, 독일, 베를린, 프랑스, 파리, 이탈리아, 로마, 러시아, 모스크바. 이렇게 해서 각 나라의 수도를 10군데 알아보았습니다.